미국장의 테슬라 3배 레버리지. 근데 상승할 때는 3배 수익이고 하락할 때는 기초자산하고 똑같이 한 배만 하락하는 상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코인베이스, 비트코인 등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3배 레버리지 상품이 같이 출시될 예정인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펀드 신규 설립을 위한 서류가 제출이 되었고, 이 LevMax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이름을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일드맥스랑 같은 운용사고요. 이 운용사에서 진짜 자극적인 상품 출시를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출시일은 8월 17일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 이런 사기적인 상품이 진짜 가능한 것인지 주의할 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전문가가 아니고 비전공 학사딸이 아마 여러분과 거의 비슷한 지식 수준에서 설명을 드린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 근데 미국장의 싱글 스톡 레버리지는 2배까지만 가능하다고 알고 있죠. 그래서 지수 추종은 TQQQ, UPRO, SOXL 같이 3배 레버리지가 있지만 싱글 스톡 레버리지는 2배까지만 있습니다. 테슬라 2배, TSLL, 엔비디아 2배, NVDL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싱글 스톡 3배 레버리지를 매수하려면 영국장에 있는 TSL3 같은 상품을 매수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미국장에서 3배 레버리지를 출시할 수 있을까요? SEC에서 싱글 스톡 레버리지에 대해서 제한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최대 손실액이 200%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하락 시 레버리지가 2배 초과하면 안 된다는 의미죠. 근데 방금 LevMax 같은 경우는 상승 시에는 3배지만 하락 시에는 기초자산과 동일하게 하락하기 때문에 규정에서 제한하고 있는 사항을 위반하고 있지는 않죠. 그래서 심사를 물론 통과해야겠지만 출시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부터는 투자 설명서상 LevMax 상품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LevMax 상품이 일반 레버리지 상품과 가장 다른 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rebalancing 기간이 한 달입니다. TSLL, TQQQ 같은 일반 레버리지 상품은 기초자산의 일일 수익률의 2배, 3배를 추종하는데, 이 LevMax 같은 경우는 상품 설계가 한 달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월간 누적 수익률의 3배를 곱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일반 3배 레버리지 상품은 100달러에서 매일 1달러씩 한 달 동안 상승한다고 가정하면 매일 rebalancing을 하기 때문에 매일 수익률의 3배를 곱해서 이 복리 효과라고 하죠. 기초자산의 수익률 20%의 3배인 60%가 아니라 더 높은 71.95%의 수익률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 rebalancing 기간이 한 달인 경우에는 이 기초자산의 한 달 수익률은 20%의 3배, 60%가 수익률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면 일반 3배 레버리지에 비해서 불리한 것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이 변동성이 큰 경우에는 매일 rebalancing하는 일반 레버리지에 비해서 유리합니다. 레버리지 투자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 테슬라 레버리지 흔히 녹는다고 하죠. 이 변동성 손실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테슬라 본주 주가 대비 레버리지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하죠. 그런데 rebalancing 기간이 길어지면 이런 변동성 손실은 줄어든다. 이 복리 효과랑 변동성 손실 둘 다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진짜 혹할 수밖에 없는 이 상승 시에는 기초자산 수익률의 3배를 추종하는데 하락 시에는 기초자산과 동일하게 하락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레버리지는 상승 시에 3배를 추종하면 하락 시에도 당연히 3배를 추종하죠. 근데 LevMax 상품은 하락할 때는 기초자산과 동일하게 하락합니다. 이 LevMax 상품은 rebalancing 기준이 한 달이라고 했죠. 그래서 한 달이 되었을 때 기초자산 수익률이 3%라고 하면 LevMax 상품의 수익률은 3배인 9%가 되고, 기초자산 수익률이 마이너스 3%라고 하면 LevMax 상품의 수익률은 3배인 마이너스 9%가 아니라 기초자산과 동일하게 마이너스 3%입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를 알기 위해서 이 세 번째 특징을 보겠습니다. 바로 이 upside cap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 rebalancing 기간인 한 달 동안 상승할 수 있는 수익률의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 LevMax 상품의 upside cap이 10%라고 하고 기초자산이 한 달 동안 5%가 올랐다고 가정하면 LevMax 상품은 5%의 3배인 15% 수익을 기대하는데 수익률의 상방이 10%로 막혀있기 때문에 LevMax 상품의 수익률은 10%가 됩니다. 이 LevMax 상품의 구조를 봐야 되는데요. 우선 콜옵션 매수 및 풋옵션 매도로 기초자산 수익률을 추종하거나 이 스왑 계약으로 기초자산의 수익률을 추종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콜옵션을 매수해서 상승 시에 3배를 추종하게끔 만들고요. 그런데 이제 수익률의 3배를 추종하게 하려면 비용이 들겠죠. 그 비용은 콜옵션 매도로 충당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방이 막히게 되는 것이고요. 이게 upside cap입니다. 이렇게 투자 설명서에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림으로 보면 우선 기초자산의 수익률을 추종하고 추가 콜옵션 매수로 상승 시에 3배 추종하게 만들어주고 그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콜옵션 매도를 하고 upside cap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LevMax 상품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이 상품을 보자마자 든 생각은 upside cap이 만약 월 10% 정도라고 하면 기초자산이 3.3%가 오르면 이제 upside cap을 달성하는데, 기초자산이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이런 상품들인데 이거는 이슈가 있으면 3.3% 정도는 하루에도 오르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간에 3.3% 올랐을 때 바로 팔면 엄청 이득일 것 같다. 뭐 하락하더라도 3배 하락이 아니라 기초자산하고 동일하게 하락하니까 리스크도 상당히 적다고 생각했는데, 이 LevMax 상품은 옵션이 만기가 되어야 수익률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기간 중간에는 3배 수익률을 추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과기간 중간에 기초자산이 월초에 비해서 3.3%가 올라도 LevMax 상품의 수익률은 그 3배인 10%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LevMax는 월초에 매수해서 월말에 매도를 해야 이 설계된 3배 레버리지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성과기간 중간에 매수나 매도를 하는 경우에는 수익률이 왜곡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승 시 3배, 하락 시 1배를 추종하는 상품이 최초가 아니고 현재 운용하고 있는 상품이 있더라고요. 이 단일 주식을 추종하는 상품은 아니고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입니다. 나스닥하고 S&P를 추종하는 상품이 있는데 QQQ 3배 레버리지인 QTJA의 기간 수익률을 보면 상승 시에는 3배를 추종하고 하락 시에는 기초자산과 동일하게 하락한다고는 하지만 이 상한캡이 있어서 QQQ보다 수익률이 한참 낮습니다. 역시 기초자산보다 나은 상품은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QTJA의 상한캡이 19.44%인데 그러면 QQQ가 6.48% 이상 오르면 연말에는 19.44% 수익률을 달성하게 되는데, 올해 이미 QQQ의 수익률이 9.79%인데 QTJ의 현재 수익률은 3배인 29.37%에 상한캡이 씌워진 19.44%가 아니라 10.15%입니다. 아까 주의사항 말씀드린 것처럼 성과기간 동안 보유해야 설계된 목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월초부터 월말까지 보유해야 설계된 수익률에 근접할 수 있으며, 이 성과기간 중간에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경우 기대했던 수익률과 크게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근데 이 특징을 이용해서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방법을 업로드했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에 올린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evMax 상품이 앞으로 출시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이 upside cap일 것 같습니다. 이 상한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 상품의 가치가 크게 달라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변동성이 클수록 upside cap이 높거든요. 그래서 챗GPT 유료인 심층 리서치로 이 12개의 상품의 예상되는 upside cap을 계산해 봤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정확한 값은 아닐 것 같아요. 아무튼 이 값과 상한캡 20%, 15%, 10%, 5%로 적용을 해서 2023년부터 2025년 6월까지 수익률을 계산해 봤는데, 이 챗GPT가 예상하는 upside cap을 기준으로 하면 하락 시 기초자산과 동일하게 하락하고 상승 시에는 3배 수익률을 추종한다고 하지만 이 상한캡이 있어서 기초자산보다 수익률이 좋은 경우는 12개 상품 중에 한 가지 상품도 없습니다.
실제로 뭐 출시될 때 upside cap이 몇 퍼센트로 설정되는지를 봐야겠지만 이 장기 투자했을 때 이 상품뿐만 아니라 이 파생된 상품이 기초자산 수익률을 넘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ETF들이 대부분 그렇지만 특정 상황에서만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뭐 상승 시는 3배고 하락 시는 1배니까 안전해서 장기 투자해도 되겠다 하는 상품은 아닌 것처럼 보여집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